익산시 어양동에 수제 탕후루집이 생겼어요. 위치는 어양동 옹이아파트와 자이아파트 사이에 있는 1층 가게이고요. 가마치 통닭집 맞은편이에요. 메뉴는 맛있는 방울토마토, 블랙사파이어, 귤, 거봉, 그리고 모든 메뉴인 도깨비 탕후루까지 아삭아삭 달콤한 과즙 팡팡. 엄청 맛있겠죠? 요새 탕후루가 핫하다더니 벌써부터 주말이면 길게 줄이 늘어선다고 하네요. 나만 빠질 수 없지. 지금 당장 가봐야겠는데요. 앞으로 익산 수제 과일얼음 사탕, 수제탕후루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